와, 진 어! 아니 잠깐만. 아, 하. 어, 아씨 진짜.
최근에 저는 만드라고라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메트로배니아의 소울라이크 시스템을 곁들인 이 점 오 디 횡스크롤 게임입니다. 출시 전 저는 스팀에 올라와있던 두 시간 남짓의 데모를 플레이해본 후 구매를 결심했습니다. 게임의 첫인상이 상당히 만족스럽기 때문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아기자기하고 캐주얼한 그래픽보다는 다크하고 어두운 느낌의 그래픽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이 게임 역시 그렇습니다. 언뜻 No Rest for the Wicked가 떠오르는 그래픽과 다크판타지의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초반에 가장 놀라웠던 부분 중 하나는 성우들의 더빙 퀄리티였습니다. 성우들의 연기는 생각보다 훌륭해서 영어를 잘 모르더라도 그 감정과 분위기가 잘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캐를 만들고 남성 보이스를 선택하는 바람에
Seems I'm really on my own now. Let the adventure begin.
아, 목소리 잘못 골라가지고.
주인공의 성우 연기에는 전혀 몰입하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그로 인해 주인공의 연기를 제외하고 초반부의 몰입도는 상당히 좋았고 기대감을 가지기에 충분했었습니다. 저는 여섯 가지 직업 중 설교사라는 직업을 골라서 플레이하였습니다. 이는 나중에 이십오 렙 이후에 리셋으로 언제든지 다른 직업으로 바꿀 수 있는데 제가 바꿀 일은 없더라고요. 적당한 난이도의 필드와 몹 구성, 타격감은 기대보다 별로였지만 데모에서 했던 칼로 베는 타격감보다는 철퇴로 깡깡 내려치는 사운드에 그나마 괜찮다고 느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격과 구르기를 적절히 사용해서 전투의 긴장을 놓치지 않게 디자인했다고 할 수 있고, 메인 보스들과의 전투는 꽤나 신경 써서 만들어서
오케이.
클리어 시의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초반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초반 넘어서 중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기대했던 방향과는 다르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렙업을 하고 재능 스탯을 찍고 스킬이 늘어나도 플레이어의 전투 방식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깡, 깡, 구르기, 구르기, 깡, 깡, 구르기, 구르기, 홀롤롤롤롤롤, 구르기, 깡, 깡, 구르기, 홀롤롤, 깡, 깡, 홀롤, 구르기, 깡, 홀롤롤, 깡, 구르기, 깡, 홀롤롤, 구르기. 그에 비해서 필드 몹들은 점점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마법을 쓰고, 터지고, 은신하고, 앞으로만 공격하던 놈이 돌아보면서 때리고, 무기에 인챈트도 넣어서 추가 데미지도 주고, 그나마 제가 했던 선교사 직업에 국밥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 hammering 덕분에 많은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아.
이게 몬스터도 몬스터인데 맵의 낙사와
아, 진짜. 어? 아니 잠깐만.
함정 기믹들이
하! 어? 아씨 진짜.
더 짜증나더라고요. 초반에는 어느 정도 가면 나오던 화톳불도 나중에는 수가 줄고 쇼컷으로 연결되게 해놓은 점이라던가, 보스 try 하러 가는 길에 갑자기 떨어지는 구간이 있다던가 하는 식으로, 원래 게임이 갈수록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는 뭐 어느 정도 이해하는데 난이도가 늘면서 더 다양한 전투 방식을 확장한다기보다 귀찮고 짜증만 늘어나게 되는 레벨 디자인인 것 같아서 좀 아쉬웠습니다.
세게 좀
또 한편으로는 그 방어구와 무기 제작 시스템도 딱히 마음에는 안 들더라고요. 그 필드에서 숨겨진 공간을 찾아서 막 커다란 보물 상자를 열었는데 좋은 무기하고 방어구는 하나도 안 나오고 거의 제작 도표만 준다던가 어디에 쓰는지도 모르는 재료들만 나오더라고요.
이게 끝인가?
약간 그렇게 얻은 제작 도표를 가지고 엔피씨들 렙업 시켜가지고 방어구를 제작해도 체력이 늘어나고 마나가 늘어나는 정도의 체감이고, 실로 제작해서 무기를 바꿔도 이거 몹들도 똑같이 피통이 커져가지고 플레이어가 크게 강해졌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재능 시스템도 비슷합니다. 렙업을 할 때마다 재능 포인트를 받게 되는데 여러 복잡한 재능 트리가 있지만 대부분 기존 스탯이 늘고 원래 쓰던 스킬의 효과가 조금 더 좋아지고 하는 식이어서 크게 전투 스타일의 변화가 생기진 않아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 밖에 뭐 사이드 퀘스트라든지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존재하긴 하는데 보상하고 약간 스토리에 있어서 별다른 매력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좀 긍정적인 부분은 엔딩까지 별도 공략 없이 충분히 도전하고 헤매이다 보면은 클리어할 수 있게 전체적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보면 장점보다 단점을 유독 많이 늘어놓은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저는 엔딩까지 플레이했거든요. 이제부터는 진짜 제 개인적인 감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그 메트로배니아 엔딩 본 게 되게 오랜만이에요. 최근에 이 장르 플레이한 거는 그 페르시아 왕자 잃어버린 왕관인가? 그거였긴 한데 그거는 엔딩을 못 봤어요.
그 전에 엔딩 본 게임은 할로우 나이트였나? 아니면 블러드 스테인드, 아마 그걸 거예요. 둘, 둘 중에 하나. 뭐가 나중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둘 다 봤어요, 엔딩. 근데 그래도 만드라고라는 그 취향에 좀 맞았던 것 같아요. 약간 어두운 분위기 아트풍? 그런 거를 제가 좋아해서 그런지, 반대로 페르시아의 왕자는 전체적으로 좀 너무 밝은 분위기였으니까, 그 원래 사람마다 각자 취향이 다르니까. 이 만드라고라는 전투도 단순한데 약간 그런 점이 오히려 별 생각 없이 쭉 엔딩까지 이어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갈수록 조작이 너무 복잡해지면 막 힘들거든요. 그래도 그러니까 엔딩 본 이후에 다시 되돌아보면 메트로배니아 기본 공식도 어느 정도 잘 지킨 것 같고, 나름 제가 좋아하는 소울 스타일의 소울라이크류의 전투 스타일도 한몫한 것 같고, 음, 뭐 세세하게 따지지 않고 생각해보면 할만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면 뭐 오랜만에 메트로배니아 게임을 하고 싶었거나, 한동안 이 장르 게임이 별로 안 나왔으니까, 그것도 아니면 제가 처음 이제 유튜브에 리뷰하기로 한 게임이라서 어떻게든 끝까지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메트로배니아 장르를 좋아하고 약간 어두운 분위기의 아트풍을 좋아한다면 추천. 그게 아니라면 그냥 패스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만 끝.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어씨! 아씨, 진짜 너무하네. 처음부터 일로 일로. 이거 한 대 맞아. 그래하고 알았어, 알았어. 아! 어, 한 바퀴 돌리고 일로 피하고 일로 피하고. 얍! 일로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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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laughs> 다 맞아라 이 자식아. 표, 표, 첩, 첩, 첩. 오케이. 좋고요. 어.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한번 피하고. 피해, 피해. 오케이. 오케이, 피해. 아, 원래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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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왔어. 응. 어, 아씨. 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원래 일로 한 번 더 피해. 오케이. 피하고. 어, 하나 먹어. 죽겠죠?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한 번 더 피하고. 피하고. 어. 오케이. 한 번 더 피하고. 그만해. 응. 어, 먹어, 먹어, 먹어. 위험해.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잡았죠.